몇 년도 문제야? 이천 이천십오 학년도 몇 월?
십오 학년도.
유월.
유월 삼십 번?
네.
B 삼십 번?
네.
네.
네, 이십삼 번.
자, 자 가조건 뭐라 써있어? 모든 모든 x에 대하여 f prime x가 몇 이상?
일 이상.
몇 이하?
삼이야.
이렇게 써있지, 그치? 맞지?
네.
자, 에프엑스가 어떤 함수래?
미분 가능한 함수.
그리고 어떤 뭐 특정한 어떤 함수란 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네.
근데 그런데 미분 값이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고 주어졌지?
네.
야, 어떤 함수인지 모르는데 f prime x가 어쩌고 이런 말 나왔잖아.
네.
아, 요거 보자마자 아, 뭐 이용하는 문제다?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기억나지?
네.
응? 야, 함수가 어떤 함수인지 뭐 삼 차 함수다, 사 차 함수다, 뭐 다항함수다.
네. 내 앞에 안 보인대요.
옆에 보면 되잖아. 응?
조용히 해요?
야, 삼 차 함수다, 사 차 함수다, 아니면 뭐 어떤 함수다 이런 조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런데 그냥 뭐라고 했어 지금? 미분 가능한 함수인데 이렇게 미분 f prime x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졌잖아. 무슨 정리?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이용한 문제라는 거 빨리 체크, 체크가 돼야 돼.
네.
이 문제 포인트는 바로 이거야. 가 조건에서 요거 평균값 정리 이용하는 문제구나. 자, 나 조건에서는 자, 나 조건에서 어떤 점들 지나간대? 응? 어떤 점들 지나간대? 자, 에프엑스는 미분 가능이야.
네. 사 엔,
어? 몇 콤마 몇?
사 엔, 팔 엔.
사 엔, 팔 엔 지나가야 되고 또
사 엔 플러스 일,
사 엔 플러스 일,
팔 엔 플러스 이.
팔 엔 플러스 이 지나가야 되고 또 사 엔 플러스 이,
사 엔 플러스 이, 팔 엔 플러스 오.
팔 엔 플러스 오
네.
또 뭐 지나가야 돼?
사 엔 플러스 삼.
알 플러스 삼.
사 엔 플러스 삼,
팔 엔 플러스 칠.
팔 엔 플러스 칠.
네.
요 점들을 다 뭐 해야 돼?
지나간대요.
지나가야 돼. 자, 그 다음에 다, 다 조건은 자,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x가 몇과 몇 사이에 있으면
이케이부터
이 플러스 일.
이케이부터 이케이 플러스 일까지 있을 때는 에프엑스 뭐다?
이케이 플러스 일. 이차 함수 그래프.
어? 이차 함수의
이차 함수 그래프의 일부.
이차함수 그래프의 일부이다.
일부, 이차 함수의 일부분.
자, 문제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 삼부터 몇까지?
삼부터 육.
육까지. 에프엑스의 뭐?
dx.
dx 요거 구하시라는 게 문제.
네.
어려운 문제 아니야. 응? 자, 몇부터 몇까지 적분이야 지금?
삼부터 육.
삼부터 육까지 적분이야.
육. 네.
딴 데 볼 필요 없어. 자, 이게 모든 정수 n에 대해 성립한단 말 써있지?
네.
몇부터니까?
삼부터.
자, 여기다 n에다 영 넣어. n에 영 넣어.
네.
그럼 몇이어야 돼?
삼 칠.
삼 칠 꼭 지나가야 돼. 그치?
네.
자, 삼부터 어디까지니까?
육.
이거 x의 범위야, x의 범위.
네.
자, 이제 삼부터 육까지니까 이제 n에다가 몇을 넣어?
일.
일 넣어? 일 넣어주면 몇을 지나가야 돼?
팔.
사 콤마 팔 지나가야 되고 또 오 콤마 십도 지나가야 되고 또
십. 육
육 십삼.
어? 육 콤마 십삼도 지나가야 되고 또
십삼.
칠
칠 콤마 십오도 지나가야 돼.
십오.
그치? 자, 에프엑스는 요 점들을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요.
맞지?
맞아요.
자, 그래서 저, 저 점들을 찍어보면 자, 삼, 몇, 삼부터 가자. 응? 삼, 사, 오, 육, 칠. 삼, 사, 오, 육, 칠.
네.
삼 몇?
칠.
칠, 삼 칠, 또 사 콤마 팔, 또
팔. 십.
십.
오 콤마 십, 오 콤마 십, 또
네. 십삼.
십삼.
십삼?
네.
어이씨, 더 내려. 십, 또 십삼, 또
십삼. 십오.
요 점들을 지나가야지.
네.
자, 이거 기울기 몇이냐?
일.
일이야. 이거 기울기 몇이니?
이.
이야. 맞지?
네.
이거 기울기 몇이냐?
삼.
삼이야. 맞아, 맞아.
맞아요.
자, 그리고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짝수부터 그 다음 홀수까지는 몇 차 함수?
이차 함수.
이 차 함수. 여기서 여기까지 몇 차 함수?
참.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 차 함수. 맞지?
네.
자, 그런데 얘들 뭐라고 했어? 뭐 이용해야 된다고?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이용한다는 거야, 결국. 자, 잘 봐. 이거 기울기 몇이니까?
일.
일이란 말이야, 그치?
네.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삼부터 사까지는 어떤 함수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는데 여기서 그래프 그려야 되지?
네.
잘 봐.
미분값이 몇 이상?
일 이상.
일 이상, 몇 이하?
삼 이하.
삼 이하.
삼 이하란 말이야. 근데 요 파란색이 기울기 몇이야?
일.
파란색 기울기 일이지?
네.
네.
양쪽 요, 요 끝점을 지나가야지.
네.
야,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냐?
안
안 돼요.
안 되지?
돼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데?
기울기가
미분값이 일보다 일보다 작아지는 게 생기잖아.
음수. 작아져요.
네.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맞지?
네.
어쩔 수밖에 없어?
증가.
직선.
직선일 수밖에 없어.
네.
미분값이 몇 이하, 몇 이상이 돼야 되는데 일 이상이 돼야 되는데
일.
네.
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안 돼요.
뭐에 의해서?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여기 미분값이 몇이 되는 놈이 존재하고
영.
일.
일이 되는 놈이 존재하고 여기서는 기울기가 일보다 뭐 해줘?
아, 일.
작아지잖아. 돼, 안 돼?
네. 안
안 돼요.
안 되지?
돼요.
따라서 삼하고 사 사이에서는 뭐일 수밖에 없다?
직선.
직선일 수밖에 없다.
음.
자, 마찬가지로 오하고 육 사이에서는요? 이거 기울기 몇인데?
이. 삼.
삼이라며.
네.
이거 기울기 삼이라며.
네.
근데 f prime x는 몇 이상이 돼야 되고 일 이상이 돼야 되고 몇 이하?
일 이상. 삼 이하.
삼 이하.
삼 이하란 말이야. 그러면 에프에스는 요 두 점 무조건 뭐 해야 되고? 지나가야지.
지나가야 돼요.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이잖아.
네.
요 두 점 무조건 지나가야지.
네.
그런데 요 두 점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데 미분값은
어.
몇 이상 몇 이하?
일 이상 삼 이하.
일에서 삼 이하. 근데 이거 기울기 몇이라고?
삼.
삼이라니까? 똑같아. 이거 기울기 몇이다? 삼이야. 요 두 점을 지나가는 이 함수도 생각해봐. 뭘 생각해야 돼? 무슨 정리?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리던지, 그치?
네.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돼?
안 돼요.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여기 뭐가 존재하고 기울기가 삼인 놈이 존재하고, 그럼 여기서는요, 요거 여기 사이에서는 기울기 삼, 삼보다 뭐 한 놈이 존재해?
삼. 작아요.
작아지고 또 뭐해? 음수인 놈이 존재하지?
네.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야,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왜 안 되는데?
안 돼요. 일보다 커져요. 아니, 삼보다.
어디서?
어,
여기가 기울기 몇이고 삼이고 여기서는 기울기가 삼보다 뭐 해줘?
삼. 커요.
크잖아. 돼, 안 돼?
안 돼요.
따라서 오하고 몇 사이에서?
오하고 육.
육 사이에서 에프엑스 뭐일 수밖에 없어?
직선.
직선.
직선일 수밖에 없어. 자, 이제 사하고 몇 사이에서?
오.
사하고 오 사이에서 뭐 하면 되는 거야?
이차함수.
이차함수의 일,
일부.
구.
구인데 뭐라 했으니까 미분
음.
가능.
가능이랐으니까 이차함수가 여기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접하면 되지, 그치?
네.
자, 얘를 이제 뭐라고 잡아주면 y는 에프엑스라고 잡아주면 몇을 지나가 되고
사, 팔,
에프 사 몇이고 팔, 에프 오 십, F prime 사, F prime 사
팔, 십, 일.
일 돼야지. 야, 미분 가능이면 좌미분하고 우미분하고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돼요.
여기 좌미분 몇인데?
일, 일,
일. 야, 우미분도 일. 여기서도 접해야지.
네.
F prime 몇이?
오가, 오,
어? F prime 오가 몇이다?
삼이다.
삼이다. 그래서 에프엑스 몇 차 시작했으니까 이게 몇 차 일부?
이 차, 이 차,
몇 차 일부? 어? 이 차에 일 부라고 했으니까 뭐라 쓰면 되냐?
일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놓으면 되지?
네.
그래서 요것도 뭐 이용해주면 A, B, C 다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있지? 문제가 어디 뭘, 뭘 구하는 문제였어? 삼부터 몇까지?
삼부터 육, 육까지.
육까지 보니까 적분?
부분, 적분.
X축 위에 있잖아.
네.
X축 위에 있으면 정적분값하고 넓이랑 뭐해?
같아요.
같으니까 여기 넓이하고 요거 넓이에다가 그치? 맞아? 사부터 어디까지? 오까지는 이 함수 뭐 해주면 되는 거야? 그냥 적분만 해주면 되지?
네.
간단한 적분 문제지?
쉽네.